두리두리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제 마포구 대흥동 살고요. 97년생 유튜버 중에는 제일 귀엽고 깜찍한 공대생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자, 오늘도 저희의 공허하고 뭔가 좀 심심한 시간을 채워줄 새로운 뭔가 아이템을 get해왔습니다. 저희가 리뷰 신청받은 제품은 캡이라는 친구거든요.
오.
예전에 제가 투명 의자 리뷰한 적이 있었는데 이 친구가 이제 투명 마우스, 투명 키보드라는 친구예요.
에?
Wearable keyboard and mouse.
아, 입지 않은.
Wearable. 뭔 소리야. 호실유학 왜 갔다? 입을 수 있는, 입는 마우스, 이렇게 장착하는, 손에 장착하는 마우스다 이런 뜻인데, 옛날에 이제 제가 중학교 1학년, 2학년 때쯤 기술의 개발이 이제 막 엄청났던 시절이, 갤럭시 S1 이제 처음 나와가지고 그 폰으로 막 레이디버그 하고 애니팡 하던 시절에 웨어러블이라는 단어를 처음 기가 시간에 배웠어요.
<laughs>
이제 미래에는 모든 컴퓨터랑 막 이런 막 집까지 막 입어가지고 막 이렇게 다닐 것이다. 기가 시간에 그런 걸 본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투명 의자를 보고 아, 이제 진짜 의자도 입고 다니겠구나 했는데 아무도 안 입고 다니더라고요.
아, 그 투명도 아니더만요.
<laughs> 이제 투명 마우스라는 것도 나오는데 조금 있으면은 진짜 이제 PC방에 그냥 맨몸으로 가가지고 옷에 뭐가 주섬주섬 하나씩 입고 이제 이렇게 다다다다다 키보드 입고 막 이런 시대가 오지 않을까.
키보드도 다 입고.
그 첫 번째 발걸음, 입을 수 있는 키보드 마우스 30만원 주고 구매했는데 오늘 한번 직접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언박싱 한번 해보시죠. 안에 구성품 30만원인데 그래도 뭔가 좀 있겠지. 일단 뭔가 안경통 같은 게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거 안경 아닌가요?
오, 그래.
오!
요건 거 같네요. 요건 거 같네요. 자, 보면은 다섯 구멍이 있잖아요. 손가락을 이렇게 딱 넣어서 이렇게 입는 그런 마우스 키보드가 아닐까 싶고요.
오.
요걸로 이제 충전기, 이게 이제 충전기 같네요.
아.
안에 충전기 연결할 수 있는 USB 케이블, 이거 뭐 품질 보증서, 이거는 설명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수많은 뭔가 좌표 모스 부호 같은 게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A, B, C, D, E, F, G, H, I, J, K, L, M, N 해가지고 이렇게 쫙 마우스에 들어있는 뭐 물음표, 느낌표, 가로 열고 가로 닫고, 키보드에 있는 자판들이 이렇게 돼 있는데 다섯 손가락이 이렇게 있잖아요. 요거에 맞춰서 A를 눌리고 싶으면은 쪽 하나를 톡, B를 눌리고 싶으면 이 두 번째와 다섯 번째 거를 톡, A, B, C, D, E, F, G 이렇게 쳐야 되는 게 아닌가.
왜 이렇게 복잡해요?
겁나 어렵. 그냥 이렇게 봐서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으니까 바로 컴퓨터 앞으로 가가지고 한번 테스트 해봅시다. 가시죠.
네.
자, 일단은 뭐 입을 수 있는 마우스라고 하니까 한번 입어볼게요. <laughs> 길이 조절도 밑에도 이렇게 되는 것 같아.
아.
뭔가 뚱뚱한 사람부터 마른 사람까지 해갖고 끼고 이렇게 끼고, 이거 좀 작은데요. <laughs> 이 정도 느낌? 오, 미래인, 오, 사이보그.
어.
편안하게 착용한 다음에 블루투스 연결을 해야겠죠? 오, 탭, 뭔지 모르겠지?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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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일단 탭. 자, 여기 마우스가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 뭔가 투명한 마우스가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 예쁜 마우스가 있죠?
예쁘다.
마우스를 딱 잡아가지고 되긴 했는데 뭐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 이 뭔가 약간 반응은 보이는데 아직까지 여기 마우스가 없어요 아직. 잘 보시면 여기 센서가 있거든요. 이 센서가 우리 마우스 밑에 있는 이건 것 같아, 그지?
이렇게 하면 움직이는 거야.
여기 달린 거랑 여기 달린 거랑 비슷하다. 갑니다 다시.
오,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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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됐다, 됐다.
되기는 되는데 얘.
오, 되긴 된다.
오, 30만원? 자, 이제 클릭을 한번 해봐야겠죠. 어쨌든 클릭. 자, 이거 이 창을 닫아볼게요. 오! 오! 오, 되긴 돼서 마우스를 이렇게 잡잖아. 이렇게 잡는 거랑 똑같이 요게 이제 그거 클릭 버튼, 요게 이제 오른쪽 왼쪽 버튼.
오, 클릭.
바닥에 요게 닿여 있으면은 그때는 이게 마우스야. 여기 떼지면은 이게 키보드로 작동을 한다고 하네요.
아,
누르고 여기다가 이제 키보드로 V E I O U 이런 식으로.
V.
자, 뭔가 좀 어렵지만은 저도 이제 설명서를 보고 이거 조금 사용 기능을 익혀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우리처럼 스마트폰을 잘 못 쓰시잖아.
스마트폰 못해.
우리 똑같은 거야.
못하죠.
이건 우리 손주들이 쓰는 물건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잘 못하는 건 당연해.
<laughs>
하지만은 또 우리 신문물을 받아들여야 돼요. A, B, C, D부터 E, F, G까지 Z까지 써보겠습니다. A, B, C, D, E, F, G, H, I, J, K, L, M, N. 됐어요?
오, 아, 망했는데 뭔가.
아, 뭔가 조금 더, 한 번 더 재도전. A, B, C, D, E, F, G, A, B, C, D, E, F, G 됐어.
오, 됐어, 됐어, 됐어. 예.
내가 이거 다 외우려면은 나 지금 이렇게 말해서 쉽지?
이거 못해요.
A 첫 번째 손가락, B 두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 C 첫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
그러면 A, B, C, D, E, F, G만 안 보고 해보세요.
장난 아니야? 그 다음에 제일 어려운 게 저거 퍼센트. 4개의 손가락을 3번. 오, 하기 어렵네요.
오, 와, 이거 언제 다 하죠?
어쨌든 사실 마우스가 게임할 때 가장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 솔직히 안 쓸 것 같아요.
아, 그쵸.
이 마우스. 가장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면은 우리 어르신들 치매 예방용 교육 시스템 정도로는 쓸 수 있어.
너무 어려워.
이거를 실생활에 쓸 때까지는 이게 얼마나 연습해야 될까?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hello 쳐볼게요. Hello 치는데 이만큼이 필요해요. 해, 에, L, L, 로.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 R, M, Z.
오. 안 걸려.
이래가지고 이제 뭐 대학 과제 이런 거 하려면 한 82년 정도 걸릴 것 같은데요. 절대 사용 불가능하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거를 간단하게 써본 후기는 중고로 팔아야 될 것 같아요. 30만원이 너무 아깝고 그냥 15만원으로 그냥 중고당시에 올릴 건데, 기본적으로 일단 맥크리 정도면, 자, 맥크리 갑니다.
오, 싸져요.
오, 평!
야!
평!
좋아, 좋아!
야, 괜찮아, 괜찮아!
예!
평!
야야, 계속 아, 글로 왜 가요?
야, 오, 괜찮아.
일로 가요. 아니.
할만해, 할만해. 오! 오버워치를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됐어.
뭐.
자, 섬난 해볼게요.
아니, 우클릭?
잠시만, 우클릭이 잘 안 되네. 왜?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저는 나는 안 하고 있어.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오! 나! <laughs> 답답해. 어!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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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자, 이 정도로 연습을 대충 해봤습니다. 네, 대충 이제 확인한 결과는 오버워치는 할 수 있지만은 지가 알아서 쏜다 정도의 이제 단점이 있고요. 자, 한조 갑니다.
이거 딱 25분까지입니다.
아니, 공격하면 안 되지. 지금 한 대도 못 맞추겠는데, 이거? 야, 이게 원할 때 클릭이 잘 안 가. 일로!
오! 오! 오!
오, 야, 이상한 거 썼어.
오!
오케이, 됐어. 쉽지, 쉽지. 목표를 발견했다. 쉽지, 쉽지. 쉽지, 쉽지. 쉽지, 쉽지. 쉽지, 쉽지. 쉽지, 쉽지. 갑자기 마우스가 말 안 들어요.
아, 지금 때렸어요, 저.
야! 아! 야, 막 나가지고, 그런다. 쉽지, 쉽지. 쉽지, 쉽지. 쉽지, 쉽지.
진짜 못한다.
쉽지, 쉽지, 쉽지. 쉽지, 쉽지. 쉽지, 쉽지. 아, 너무 양아치예요, 예?
아, 클릭이 안 돼요, 그냥. 아, 뭐 안 움직여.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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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때려, 빨리 때려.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 엔터 뭔데? 야, 이게 엔터가 왜 나와, 여기서.
아, 돌아, 돌아, 똥대가! 돌아, 고릴라! 쉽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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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지. 아, 근데 또 이제 이렇게 생각합시다. 이제 우리는 대한민국에서 만들어진 물건인지 모르겠지만 전 세계 기술의 발전, 우리가 쓴 30만 원으로 인해 이 사람들이 조금 연구비에 많이 보태가지고 뭐 기술의 발전이 일어날 수 있잖아요.
아.
기술의 발전을 위해 30만 원을 쓴 거고, 이거는 예. 쉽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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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지.
아, 이거 재활용 쓰레기인가?
재밌는 친구였어요. 예. 다음부터 이런 거는 사지 말자. 여러분들 어쨌든 공대생 채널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리뷰 어느 것이든 아무리 쓸모없어 보이는 것든 아무리 비싼 거든 최대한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한번 해보게. 진짜 짜증난디. 아, 근데 안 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텐데.
아, 신기하다.
쉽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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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지.